안녕하세요. 이번엔 바스크 치즈케이크입니다. 준비물 크림치즈 300g, 생크림 200ml, 설탕 100g, 계란 2알. 크림치즈를 300g 잘라줍니다. 300g이라고 칩니다. 히읗히읗. 설탕 100g 샤아아 부어줍니다. 크림치즈가 잘 풀리게 우다다다다다다다 해줍니다. 조금 풀렸다면 계란 2알 넣어줍니다. 다시 우다다다다다다다다 해줍니다. 이 정도면 합격. 생크림 200ml 넣어줄게요. 다시 다같이 잘 섞어줍니다. 박력분 10g 넣어줄게요. 아무튼 10g이에요. 한 번 더 섞기 섞기 해주세요. 반죽 끝. 틀에 종이 호일 깔고 반죽을 부어요. 에어프라이어 200도 25분 go go. 이따 봐. 식히고 냉장고에 하루 놔두면 끝입니다.